네, 안녕하세요. 써빙기타 기타고치는 목사 구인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사운드가 기가 막힌 수제 기타를 소개해드립니다. 바로 이 기타입니다. 네, 제가 좀 이따가 가까이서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부드러운 배음이, 이게 측후판이 메이플이거든요. 메이플에서 나는 부드러운 소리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스펙을 쭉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헤드 머신은 윌킨슨으로 기어비가 18대1, 그리고 금장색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윌킨슨이라고 써져 있죠. 네, 기어비가 14대1도 있고 기어비가 16대1도 있고 18대1도 있는데 이거는 18대1 기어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21대1 기어비도 있습니다. 근데 16대1서부터는 그래도 되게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 안에 톱니바퀴가 18대1로 만들어져 있다는 겁니다. 보시다시피 금장색이고요. 네. 네, 헤드 플레이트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멋지죠? 멋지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너트는 우리가 본 너트를 사용했고요. 서빙 커스텀으로 6번하고 5번, 5번하고 4번, 4번하고 3번, 3번하고 2번, 2번하고 1번 사이를 다 커팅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저희가 세 가지가 더 확실하게 보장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6번하고 5번, 5번하고 4번, 4번하고 3번, 3번하고 2번, 2번하고 1번 사이사이를 커팅하면 소리가 되게 선명해집니다. 이건 제 얘기가 아니라 여기 오는 뮤지션들 그리고 기타리스트 분들에게 저희가 검증을 받은 겁니다. 그분들이 다 또 해달라고 하시고, 요즘에는 이제 좀 이렇게 고가 기타에 이런 커스텀 세팅을 하고 있는데, 커스텀 세팅은 저희가 이제 전체적으로 다 보기는 하죠. 너트 높이, 그리고 새들 높이, 그리고 fret leveling, 드레싱을 통해서 fret leveling을 잡고 fret 마감이라든지 그 모든 것들이 이제 저희가 검수하면서 마지막에 이제 너트하고 새들, 그리고 이제 intonation까지 보는데, 여기 너트를 이렇게 함으로써 소리가 선명해진다. 이게 이제 하나로 되어 있을 때는 제가 5번을 쳤는데 5번 줄만 진동하는 게 아니라 1번하고 2번, 3번, 4번 그리고 6번 줄도 아주 미세하게 진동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사전에 차단해 줌으로써 5번을 쳤을 때 깨끗하게 선명하게 5번 소리만 난다는 거죠. 4번을 쳤을 때도 마찬가지 4번의 소리만 깨끗하게 난다는 거죠. 그래서 각 현이 다 살아있는, 뭉퉁그려져서 나는 게 아니라 각 현이 살아있는 사운드가 만들어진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 너트를 사용하는 가운데 이렇게 커팅을 해놨습니다. 네, 넥 넓이는 43mm고요. 자, 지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fingerboard라고도 하고 fretboard라고도 하죠. 쭉 이렇게 하나의 넝쿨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 이게 고급 에보니 지판에다가 abalone으로 inlay를 놓은 겁니다. 메이플로 binding, neck binding을 했고요. 네크는 3piece로 해가지고 마호가니하고 로즈우드, 가운데 심지가 로즈우드 목재로 쭉 갔습니다. 이렇게 3piece 목재로 하면 되게 단단한 내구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호가니 그리고 로즈우드, 마호가니 이렇게 3piece로 만들었습니다.
예, neck의 내구성을 위해서 ballot도 만들어 놨습니다. 스트랩 버튼 있고요. Hilltop 있고, hilltop도 ebony로 해놨습니다. 측후판이 여러분 보시다시피 프레임 메이플로 만들어진 기타입니다. 호랑이 무늬결 같은, 제가 메이플에 대해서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스케일은 648mm, 그러니까 25.5인치가 되겠네요. 648mm로 했고요. 보시다시피 이제 body shape은 GA body인데요. GA body인데 이번에는 여기를 좀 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9, 그리고 여기는 11, 10.5 그 정도 됩니다. 9, 10.5. 그래서 얄쌍하게 만들어져서 되게 그립감이 편안합니다. 소리가 이렇게 좋습니다. 네. 이 상판은 bear claw 상판이라고 해가지고 보실 거예요. 아마 이렇게 줄무늬가 막 가 있죠. 이런 게 이제 곰발바닥으로 할킨 자국 같은 bear claw 상판이라고 합니다. 되게 고급 목재이죠. Bear claw 상판, 이렇게 곰발바닥으로 할킨 자국 같은 있는 것이 이제 bear claw 상판이라고 합니다. 이 bear claw 상판 spruce가 사운드가 더 기가 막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bear claw 상판 spruce를 사용했고요. rosette도 이렇게 abalone하고 안쪽에 abalone, 바깥쪽에 abalone, 가운데 로즈우드 목재가 들어가 있습니다. 픽업은 제가 LRX Anthem 픽업을 달았습니다. LRX Anthem 최고급 픽업이죠. 이렇게 하면은 건전지 양을 체크할 수 있는 고급 픽업, 최고의 픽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Binding은 메이플 binding에다가 안쪽에 purfling으로 자개를 다 넣습니다. Abalone 자개로 쭉 넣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판은 이 body의 두께를 고려해서 좀 더 풍성한 사운드가 날 수 있도록 특별하게 2.7mm fret을 사용했습니다. 2.7mm fret을 사용했고, 제가 이쪽 끝처리도 되게 부드럽게 완벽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메이플이라는 목재를 사용했잖아요. 제가 그 기타를 처음 접할 때 이제 진짜 아무것도 모를 때이지만 그래도 기타에 대해서 좀 배우려고 기타 그 M사에서 시작하는 그 마틴 로드쇼라고 있었습니다. 그 기타 로드쇼에 갔었는데 기타 제작에 대해서 이제 뭐 시작을 했고 배우는 과정이었지만 사실 아무것도 잘 몰랐거든요. 지금도 뭐 많이 아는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저도 더 제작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앞으로 이제 미래가 갤럽이라고 하는 제작 학교에 가서 좀 더 배울 의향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때 그 blind testing을 했습니다. 기타가 한 4대 정도가 있는데 똑같은 body shape에 똑같은 이제 똑같은 body shape의 사이즈로 만들어진 기타가 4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로즈우드로 만들어졌고, 하나는 메이플로 만들어졌고, 하나는 마호가니로 만들어졌고, 또 하나는 뭔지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다른 목재로 만들어졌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거기에 다 이제 기타 제작하시는 분들이 와 계셨거든요. 손을 들으라 했는데 가장 많이 손 든 게 한 20명 정도가 왔었거든요. 20명. 근데 거의 19명, 20명 가까이 손 든 목재가 있었습니다. 그 목재가 뭐냐면 바로 이 메이플 목재였습니다. 이 메이플 소리가 그렇게 부드럽고 따뜻하고 듣기에 그렇게 좋은가 봐요. 예, blind testing 중에 이제 수명 중에 한 19분이 이 소리가, 이 목재로 만들어진 소리가 좋다고 해서 그렇게 결론이 났었던 목재가 되게 많이 있어요. 예, 여러 음향목이라고 할 수 있는 목재가 되게 많이 있죠. 그 중에 이 프레임 메이플, 메이플이 소리가 부드럽고 밝고 따뜻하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대요. 그래서 그런지 정말 실질적으로 그때 20분 중에 19분 정도가 손을 들었던 목재가 바로 이 프레임 메이플입니다. 그래서 후판도 프레임 메이플이고 측판도 프레임 메이플을 사용했습니다. 바인딩은 다 메이플 바인딩으로 여기에다가 이제 색을 아름답게 입혔습니다. 잭 꽂는 데는 이쪽에 되어 있고요. 네, end graft도 abalone으로 넣었습니다. 그리고 새들도 저희가 마찬가지로 커팅을 했습니다. 보이는 건 두 군데만 보이지만 아래쪽에 6번하고 5번 사이를 커팅했고, 그리고 이렇게 5번하고 4번, 그리고 아래쪽에 3번하고 4번하고 3번 아래쪽에 커팅했고, 그리고 또 위쪽에 3번하고 2번 커팅했고, 그래서 다섯 군데를 커팅해서 소리의 선명함을 위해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에보니 핀 5개, 고급 에보니 핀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지판 이렇게 에보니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거기에다가 이제 제가 인토네이션을 늘 이렇게 검수해서 드리잖아요. 이건 이제 고급 튜닝기인데요. 피터슨 튜너라고 해가지고 일반 튜닝기보다 한 100배 정도 더 정확한 고급 튜닝기입니다. 가격도 100배 정도 더 정확한데요. 이걸로 이제 우리가 기타의 인토네이션을 보는 거죠. 인토네이션이 이제 음정인데, 이 아까 제가 648mm 인치로 얘기하면 25.5인치라 그랬잖아요. 기타를 제작할 때 우리가 이제 자기가 제작할 스케일을 정합니다. 648, 645, 643, 아니면 뭐 638, 그리고 629 막 이렇게 스케일을 정하거든요. 그거를 전체 파이라고 하고 그 파이를 17.817로 나누면 여기 첫 번째 플랫 위치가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첫 번째 플랫 위치 크라운 그 꼭지점 제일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또 파이를 하고 그 파이를 17.817로 나누면 두 번째 플랫 위치가 나오게 돼요. 그 위치가 나오게 되면 이제 스틸로 커팅기로 커팅한 다음에 이제 음색을 박아가는 건데요. 이 앞부분 스케일은 대부분 정확한데 음정이 이 뒤에 갈수록 이제 음정이 좀 무너지는 거죠. 그런 거를 이제 수정 보완하는 게 바로 이제 인토네이션인데, 일반 이제 사람들이 귀로 하기에는 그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이런 이제 인토네이션 혹은 이제 버즈 페인튼 튜닝을 교육을 받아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뭐냐면 아까 648mm라 했잖아요. 딱 중앙이 12플랫이거든요. 324. 648mm였을 때에 미라레솔 시미하고 한 옥타브 올라가서 12플랫에서의 미라레솔 시미를 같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개방했을 때 미 잡았죠. 그 다음에 12플랫 오, 요렇게. 오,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보통 데이터가 있습니다. 5번하고 2번 버즈펜 아니 B범프라고 해가지고 이제 2번 줄이 B범프인데 좋네요. 정확해요.
아, 좋습니다. 오, 좋습니다. 따봉. B bump라고 해가지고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줄 교체할 때 이 새들이 빠졌다가 다시 끼워야 되잖아요. 그럼 이게 거꾸로 낀 건지 제대로 낀 건지 헷갈릴 때가 있잖아요. 근데 B bump라고 해가지고 설명드릴게요. 보시면은 이 B bump라고 해서 여기 살짝 뒤로 가 있는 게 있습니다. 이게 2번으로 가야 돼요. 여기 2번으로 보이시죠? 여기 2번으로. 여기가 이제 B bump인데 B bump로 인해서 이제 음정을 위해서 그 새들, 그 줄 닿는 부분이 그쪽 뒤쪽으로 좀 당겨진 건데 B bump라는 분이 개발을 하셨나 봐요. 그래서 B bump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약간 이렇게 좀 더 뒤로 걸리는 문제로 인해서 음정이 안 맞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상당히 정확한 완벽한 인토네이션입니다. 소리가 이렇게 되면 소리가 되게 부드러워요.
LLBS NS1 픽업을 장착했다 그랬잖아요. 여기가 이제 볼륨이고 이쪽은 마이크, 이 아래쪽에 이제 마이크를 장착해 놨습니다. 이 아래쪽에 마이크, 여기 새들이라고 하죠. 새들 이제 이 6번 쪽이 한 3mm 정도 뒤로 물러나 있거든요. 1번 쪽보다. 그래서 요거랑 마찬가지로 마이크도 이렇게 3mm 뒤로 물러나게끔 아래쪽에 브릿지 플레이트에다가 제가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마이크 볼륨, 요거는 이제 여기 이 새들 밑에 또 piezo가 있잖아요. piezo 볼륨입니다. 그래서 piezo 볼륨, 마이크 볼륨. 요거는 이제 뭐 phase라고 해서 극전환 시키는 건데 많이 쓸 일은 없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맨 왼쪽에 있는 게 볼륨 체크하는 겁니다. 아니, 건전지 배터리 양을 체크하는 겁니다. 그래서 픽업을 장착했으니까 픽업 사운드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보세요. 이게 뭐냐면 픽업 밸런스를 되게 좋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는 건데요. 어떤 경우는 이제 이렇게 앰프를 꽂았을 때 1, 2번 소리가 너무 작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5, 6번 소리가 또 너무 큰 것도 있어요. 그렇게 밸런스가 안 맞는 픽업이 있는데, 그거는 픽업 문제가 아니라 새들 밑바닥하고 그리고 새들 밑에를 정말 플랫하게 평평하게 만들어주는 작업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새들 밑에 있는 piezo, 그 piezo 밑에 있는 그 슬롯 커팅된 그 부분을 그 새들 밑바닥뿐만 아니라 브릿지 홈이라고 할게요. 그 브릿지 홈도 아주 평평하게 갈아내야 되는 그러한 작업이 있습니다. 그런 작업을 하면 이렇게 픽업 밸런스가 좋아요. 좋습니다.
네, 아주 멋진 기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요거는 이제 퀄리티가 한 400에서 한 500 정도 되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요 기타는 찬스로 220만원에 드리려고 합니다. 220만원에 커스텀 셋업 완료하고 저희가 픽업 장착하고 all solid 기타에다가 네, 색상도 이렇게 특색 있죠. 전국으로 택배가 다 가능하고요. 전국으로 택배가 다 가능하고요. 저희가 평생 AS 보장해 드립니다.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서빙 수제 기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